자, 더 뉴 쏘렌토입니다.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어, 등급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점 이 하면 이 점 영이랑 또 많이 차이 나요. 토크도 그렇고 마력도 그렇고 조금 차이 나기 때문에 확실히 체감이 되는 정도입니다. 왜냐면 제가 이 점 영 스포티지를 좀 탔었는데, 좀 오래 탔었는데 이 점 이 뭐 쏘렌토 차량 타보면 확실히 힘이 다릅니다. 십칠 년 구월식, 십칠 년 구월식으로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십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현재 판매 금액 천육백삼십만 원. 더 뉴 쏘렌토 괜찮습니다. 금액 너무 좋아요. 아, 앞쪽에 한번 접촉사고가 있던 것 같아요. 후드 교체됐고요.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체됐습니다. 더 뉴 쏘렌토 차량은 후드가 이렇게 약간 맨 앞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앞범퍼 당연히 교체했을 거고요. 라디에이터 그릴 쪽이랑 같이 교체가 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, 조수석 뒷도어도 더블유 표시, 황금 표시 들어가 있습니다.